저희 35가지의 이제 트렌디한 컬러의 립스틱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번 립스틱 같은 경우에는 입술에 발라보시면 반짝임과 촉촉함도 느껴볼 수 있습니다. 또한 4개의 케이스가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기본으로는 블랙, 레이디 디올 백 패턴에서 영감받은 까니주 핑크, 청바지에서 영감받은 인디고 데님, 실버 드레스에서 영감받은 메탈 소재로 4개가 있지만 나만의 패션 스타일 mix match도 좋은 아이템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쪽에는 저희 전시만 가능하시지만 2층 또 가시면 테스트랑 시향 다 가능하시니까 천천히 둘러보신 다음에 옆쪽 공간 이동하시겠습니다.
나 이거 쇼츠로 봤어.
네, 여기는 이제 디올 에잇의 메인 컬러 중에 하나인 까나주 핑크룸이고요. 그리고 이제 brick red, 실버, 데님까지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는 이제 제가 스티커도 이렇게 붙여드리고 있거든요. 네, 미션 수행에서 이제 첫 번째 공간이고요.
Yes, girl. 오, 너무 예쁘다.
There's love, and then there's steam glove. <laughs> That feeling when you wake up in the morning and you can't live without it. It's not just love, it's Steam glove. Yeah, baby. Here we go. Turn it up. Don't dare turn it down.